환자가 젊고 오 년 이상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다고 판단되면 담도염의 발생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어 이알씨피를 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화홍병원 소화기내과 전재혁입니다. 저는 췌장담도 파트를 담당하고 있고 이알씨피라는 시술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알씨피를 하고 난 후에 담낭 수술을 하지 않으면 이알씨피를 또 하게 되나요?
담도에 돌이 있고 담낭에 돌이나 찌꺼기, 염증 등이 없다면 담낭 수술을 꼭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담낭에 돌이 있다면 그런 경우는 담낭에서 담낭관을 통해 담도로 돌이 내려왔을 가능성이 높아서 담낭 수술을 하지 않으면 담도로 돌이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 문헌에 따르면 이런 경우 일 년의 재발 가능성은 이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 년 내에 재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담낭이나 담도의 돌은 깨서 제거할 수 없나요?
이전에 요로결석처럼 체외 충격파를 통해서 돌을 부순 연구를 오랜 기간 하였으나 결과가 좋지 못했습니다. 첫째로는 돌이 잘 깨지지 않습니다. 요로결석보다 훨씬 더 단단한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돌이 서로 깨졌다 하더라도 담도에서 십이지장으로 나오는 유두부가 워낙 좁, 좁습니다. 그래서 이알씨피를 통해 입구를 열지 않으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 있습니다. 요로결석처럼 체외 충격파로 돌을 부수는 치료는 현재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
담관 담석 제거 시 흉터가 생기지 않나요?
담낭 수술과 달리 담관 담석의 제거는 내시경을 통해 하므로 복부에 흉터가 생기지 않습니다.
담관 담석이 있는데 명치가 아프거나 황달은 없어요. 꼭 이알씨피를 해야 되나요?
이알씨피는 고위험도의 시술이고 입원이 필요하므로 증상이 없는 담관 결석 환자에서 이알씨피가 꼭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그동안 많은 연구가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에 이천십구 년 일본의 연구에 따르면 무증상의 담관 결석이 담도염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일 년 후에 육 퍼센트, 삼 년 후에 십일 퍼센트, 오 년 후에 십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따라서 환자, 보호자와 충분한 상의를 하여 치료를 할지 결정을 해야 하겠습니다. 환자가 젊고 오 년 이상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다고 판단되면 담도염의 발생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어 이알씨피를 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알씨피를 하고 당일에 바로 퇴원하면 안 되나요?
네, 이알씨피는 출혈, 천공, 췌장염 등이 발생할 수 있는 고위험 시술입니다. 충분한 금식 및 항생제 치료 등이 필요합니다. 당일 퇴원은 위험하여 우리나라에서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알씨피는 다른 내시경과 달리 실패할 수도 있다는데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알씨피는 우선 삽입부터 어렵습니다. 렌즈가 내시경의 앞에 있는 게 아니라 내시경의 옆에 렌즈가 있기 때문에 내시경 삽입 시 일반 내시경보다 훨씬 더 조심스럽게 삽입을 합니다. 또한 십이 장 유두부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ERCP 내시경 기계에서 도구를 꺼내서 삽입을 해야 하는데 이 유두부의 모양이 사람마다 천차만별입니다. 여기를 통과하여 담관 또는 췌관으로 들어가는 것을 선택적 삽관이라고 하는데, 시술을 많이 한 전문가도 성공률이 구십오 퍼센트 정도, 정도밖에 되지 않는 어려운 시술입니다. 지금까지 화홍병원에서 열다섯 살부터 백 살까지 이알씨피가 성공적으로 시행이 되었습니다. 화홍병원에 오시면 진심을 다해 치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화기내과 전재혁이었습니다.